네, 회원님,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 지금 라켓을 벌써 세 번째 구매하셔서 지금 세 자루 라켓을 운영하고 계신데, 처음부터 세 자루 한꺼번에 구매하셨어요? 아니면 어떻게 구매가 되셨나요?
어, 처음에는 사실 여기 서브만 배우러 올 생각이었기 때문에 라켓을 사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안 하고 왔었고요. 이제 코치님께서 이제 그립 사이즈부터 시작해서 조금 라켓 장비에 대한 거를 좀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제 손에 맞는 그립으로 한번 이제 쳐보고 이제 그날은 다시 돌아가서 하루 정도 조금 고민을 했어서 그때 이제 하루 정도 있다가 이제 하나 구- 한 자로 구입하겠다고 네, 말씀드렸었습니다.
예, 그렇게 처음에 한 자루 구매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라켓 구할 때까지는 좀 한 달, 두 달 정도 걸렸는데, 왜 두 번째 라켓을 구매하게 되셨죠?
네. 어, 그때는 이제 어, 텐션에 대해서 조금 개념이 생겨가지고 텐션을 조금 높였을 때랑 좀 나- 상대적으로 낮은 텐션일 때랑 그 차이점이 조금 궁금한데 이미 한 자루 가지고는 제가 어, 텐션이 낮은, 낮은 텐션과 높은 텐션의 그 차이점을 느끼지 못했어가지고 한 자루 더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죠? 제가 텐션 개념이 이제 있고, 이렇게 해야지 컨트롤 잘 되고 스핀 잘 걸린다는 개념 생기면서, 한 자루만 자용, 자연히 사다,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텐션이 떨어지니까, 내가 언제쯤 떨어졌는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떨어졌을 때랑 이제 기존 때랑 차이를 느끼기는 한 자루 가지고 힘드니까, 두 자루 정도는 구매를 해서 똑같은 날 이제 줄 매서 쳐보고, 하나는 쓰던 줄 상태로 놔두고 그 다음 안 치던 거 가지고 그 다음 날 쳐보던가 이렇게 보면 텐션 차이가 느껴진다.
음.
그렇게 함으로써 같은 기술을 구사할 때 때문에 본인 파워, 스피드, 컨트롤, 어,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 달라지는 거를 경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치다가 줄 끊어지고 이런 것 때문이라도 한 자루는 더 있어야 되고, 또 라켓을 최소한 미니멈 두 자루는 가지고 번갈아서 사용해야지 라켓 수명도 오래 쓸 수 있으니까 내가 여러 가지 면에서 두 번째를 구매하는 것, 두 번째 구매해서 지금 말한 것처럼 그 텐션 차이를 이렇게 봤을 때 어, 이게 어떤 뭐 차이점 느껴지셨어요?
네, 네.
어떻게 되셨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텐션을 높였을 때 훨씬 더 컨트롤이 좋았고, 그리고 공이 막 똑같은 폼으로 쳤을 때도 공이 막 뜨거나, 어, 갑자기 뭐 멀리 홈런이 된다든지 이런 게 높은 텐션일 때 좀 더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네, 회원님 지금 말씀하신 거 다 정답이고 바른 이 텐션에 대한 개념인데, 지금 이 회원님이 말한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텐션이 높은데 컨트롤이 잘 돼? 왜 텐션이 높은데 스트로크가 잘, 저 스핀이 잘 걸리고 공이 안정적으로 잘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텐션 개념부터 바꾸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두 자루 운영하시면서 이제 계속 이제 스트링 이제 텐션 떨어지면 이제 정기적으로 바꾸고 뭐 끊어지기 전보다는 빨리빨리 바꿨잖아요. 바꾸면서 지금 최근에 이제 세 번째 라켓도 구매를 하셨는데 세 번째 라켓은 왜 구매하게 되셨어요?
<laughs> 아, 네. 어, 세 번째는 일단은 계속 레슨을 받다 보니까 그 저도 이제 스트링을 맡기러 가고 바로 찾아오는데 좀 시간이 또 소요되고 그리고 요즘 테니스 인구가 많이 늘다 보니까 스트링 샵도 이제 예약을 걸어서 가야 되다 보니까 이제 두 자루만 가지고는 제가 레슨 때 원하는 텐션만큼을 맞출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제 한 자루 더 구매해서 이제 어, 이제 여유롭게 조금 텐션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동호인 기준에 똑같은, 그러니까 본인한테 정확하게 맞는 라켓을 찾아서 그 라켓 기준으로 정말 미니멈 두 자루고요. 두 자루 정도는 번갈아 사용해야지 혹시나 줄이 끊어지거나 이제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체할 라켓이 있는 거고, 실제로는 제가 권장하는 거는 세 자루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이 회원님처럼 줄 맡기러 가가지고 그렇게 로테이션 하는 기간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 줄 작업을 보내는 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두 자루로 로테이션 하는 분도 있지만 세 자루 정도는 돼야지 내가 경기할 때 어느 정도 조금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는데, 딸랑 한 자루만 잡아주고 있으면은 뭐 줄 끊어지거나 뭐 문제 생기고 이러면은, 아니면 이제 내가 원하던 텐션 상태가 아니었다 이래 되면은 공이 이제 달라지니까, 동호인이더라도 최소 미니멈 정말 양보해서 두 자루고 웬만하면은 세 자루 정도 하는데, 본인한테 맞는 라켓을 못 찾으니까 종류는 다른 이것저것 라켓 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같은 종류, 자, 같은 세팅 잡힌 커스터마이징 된 라켓만 똑같이 동일하게 세 자루란 말이죠.
네, 텐션만 달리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같은
예. 예, 영상에도 지금 보면 이제, 이제 이쪽에 지금 라켓 한 자루 더 있죠. 하나는 가방에 있고. 그래서 가방에 있나요, 지금 라켓?
네.
아, 한번 꺼내주시겠어요?
아, 네. <laughs>
예, 지금 이제 이 그립 보이도록 바로 라켓 세 자루 보이시죠? 예, 구분되게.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세 자루 정도 되니까 좀 어떻게 심리적으로 편하세요? 어떠세요?
어, 네. 아무래도 스트링 샵에 맡길 때 조금 그래도 여유롭게 찾아가는 편이고 바로 좀 당일날 해달라고 하면은 또 이렇게 밀려있는 라켓들이 있어서 좀 불가능할 때도 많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서 좀 마음의 <laughs> 여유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어떨 때는 벌써 와서 줄 바꿀 때 됐는데 못 바꿔가지고 텐션 낮아진 걸로 치고 이러면 벌써 본인이 이제 기술이 달라지는 게 보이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폼 바뀌고 기술 달라지면서 테니스가 이제 이렇게 요동치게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음.
사람 몸으로서는 기술적인 것도 변수가 생기는데 장비는 일정한 부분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일정하게 세팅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계속 레슨하면서 실력적인, 실력도 늘어나는 부분에 대한 이, 이점도 있지만 장비가 고르게 되니까 지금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훨씬 더 본인이 어떤 기술적으로 발전하는데 도움이 더 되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어, 네. 일- 장비가 일관되니까 제가 어디가 조금 부족한지를 조금 더 빨리 파악할 수 있고, 네, 일단 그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장비는 동일해야지 내가 기술적인 부분, 동작적인 부분, 자세적인 부분에서 메커니즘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어떤 변화치를 경험할 수 있는데, 이 치던 라켓 뭐 다르고 뭐 텐션 다르고 그러면은 이미 거기서 벌써 오차가 발생한 상태로 그걸 기술로 잡는다? 한마디로 어불성설입니다. 어불성설. 자, 이분, 자, 라켓 세자루 사용하시는데, 자, 이분 구력이 얼마일까요? 회원님, 지금 테니스 시작하신 지 구력 얼마 되셨어요?
저, 저요? 어, 한 십 개월 정도 됐어요.
예, 십 개월이라고 하셨죠. 일 년도 안 된 분이 벌써 저한테 라켓 구매하기 전에 다른 라켓 경력도 있지만은 같은 라켓 딱 찾고 딱 세팅 잡히니까 벌써 세자루 운영하신다는 거. 테니스 구력이랑 테니스 라켓 구매하고 가지고 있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이분 이러니까 나중에 이분 기술도 보여주겠지만 십 개월이 치는 샷이 아니에요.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십 개월 됐을 때 저만큼 쳤는지. 그 영상도 나중에 보여드릴 테니까 장비 운영, 이분이 라켓 세자루를 운영하게 된 각각의 시기와 사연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라켓 선택과 운영 어떻게 할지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